자, 지금 앞쪽에 보니까 소나무, 큰 소나무가 껍질이 움푹 파져가 있죠. 또 지금 여기 소나무도 그렇고, 뭐 여기 저기 할 것 없이 조금 큰 소나무는 전부 다 이렇게 껍질이 움푹 파져 있습니다. 바로 그 이유는 일제강점기 때, 즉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뭐 모든 물자라고 하는 물자는 전부 다 이렇게 약탈해 갔지 않습니까? 심지어 이 나무 껍질을 반은 벗기고 반은 남겨두어서 여기 보십시오. 이렇게 빗금치가 있죠. 이 빗금이 칼로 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여기 이곳에 그래서 이렇게 받아 놓으면 송진이 줄줄 흘러서 이 그릇에 담겼죠. 그래 그것을 다 모아 가지고 일본으로 가져가서 가공해 가지고 전쟁 물자로 썼다고 하더라고요. 한마디로 우리 민족의 아픔을 그대로 간직해 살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 나무가, 즉 이 소나무가 얼마나 모진 힘든 세상을 지내왔겠습니까? 바로 그 일제 그 시대의 그대로 모습을 보여주는 이 소나무입니다.